예, 2023년 6월 5일 FOC 저녁 브리핑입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6시 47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 48분 됐네요. 지금 버블 차트부터 먼저 보여드리고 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녹색의 어떤 코인들은 몇 개 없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진한 빨간색이나 이렇게 또 연한 붉은 빛들을 많이 나타냅니다. 오늘 제가 오전 브리핑 때 비트코인이 아마 전체적으로 올라왔던 만큼 반납하지 싶다라고 했는데, 예, 지금 비트코인이 그렇게 좀 올라온 만큼 또 빠져있는 그런 분위기인 것도 같습니다. 지금 dominance 같은 것도 한번 볼까요? 비트코인 한번 보겠습니다. 오전에 dominance는, 비트코인 dominance는 44.12였는데 지금 44.01%로 소폭 하락했죠. 그리고 비트코인도 이렇게 이제 빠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봇 dominance는 오전에는 61.6점이었는데 현재는 마이너스 7.68로 여전히 지금 하락할 걸 제가 예측한 대로 지금 좀 빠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시간도 좀 빠져 있는, 또 빠지는 코인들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테더 dominance는 6.93%였는데 지금 현재는 7.04%로 그러니까 테더 dominance가 올라왔다. 즉 많은 코인들이 수익 실현을 위해 판매를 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하락을 했겠지요. 지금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실질적으로 오전 8시에 숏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지금 표시 오류가 있는데 저희 원비트텐 사이트에서는 S 시그널이 있습니다. 이 부분 빨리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전체적으로 또 지금 주요 코인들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MTL 코인이 제가 아카데미 때 말씀을 하셔서 지금 바로 띄워놨는데 제가 아카데미 시간에 그어놓은 줄입니다. 약 1.368, 1.37 정도 될 것 같다. 여기가 아마 1차 저항으로 보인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1.375를 맞고 이제 소폭 떨어졌습니다. 이 캔들로 한번 볼까요? 네, 캔들, 일반 캔들로 한번 보면 네, 지금 거의 딱 맞닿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1일 차트로 보면 MTL이 한번 엄청난 빔을 쏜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못 봤다가 요때도 1시간 만에 어찌 보면 그냥 하루죠. 하루 중에 요 언젠지 모르겠는데 한 방에 그냥 끌어올린 적이 있습니다. 예, 5월 6일이네요. 약 한 달 정도 전에 엄청난 그냥 빔을 쏘고 한 방에 다 빠져버렸는데 지금 현재는 여기가 1차 저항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 전날 요 맞았던 여기 꼬리입니다.
만약에 여기를 1.375를 넘어서 혹시나 강한 상승 추세가 온다 그러면 이전에 한번 찍었던 이쪽까지 또는 이 근처까지 한번 또 쫙 올리는 건 아닌가라는 걱정은 사실 좀 하고 있는데, 일단은 제가 아카데미 때 브리핑 해 드렸던 것처럼 1.37 정도 근처에 도달하고 지금은 빠지고 있습니다. 요걸 조금 더 작은 봉으로 한번 볼까요? 한 5분 봉 정도로 보면 1.375는 여기입니다. 여기를 한번 맞고 내려오고 또다시 뚫으려고 했지만 지금 못 내려오고 있습니다. 왔다 갔다 한두 번은 더 하다가 계속해서 여기를 못 뚫으면 이제 그때부터 빠질 것 같고요. funding fee가 일단 양호하니까. 근데 이렇게 계속 뚫으려고 시도하다가 뚫어버리면 순간적으로 많이 오를 수도 있으니까 이 MTL 코인은 변동폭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지금 렌 코인이 2등이네요. 렌 코인 2등 한번 보겠습니다. 렌 코인 2등. 자, 렌 코인을 보면 자, 지금 이렇게 올라갈 만큼 올라갔다가 지금 거의 뭐 비슷하죠. 이제 하방에서 많이 이제 작업을 했기 때문에 빠지긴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6시네요. 지금 6시 52분인데 6시 때 지금 롱 시그널이 뜨고 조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진짜 실제 바이낸스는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봐서는 6시 때 지금 쭉 올라갔죠. 그리고 롱 시그널이 지금 떠 있는데 하이켄아시로 한번 보겠습니다. 하이켄아시로는 지금 좀 더 올라갈 것 같은 추세고요. 그 다음에 30분 봉으로도 한번 좀 줄여 보겠습니다. 네, 30분 봉으로도 지금 올라가다가 6시 반부터는 추세 전환 시그널이 나와 있습니다. 1시간 봉은 좀 더 오를 것 같지만 30분 봉은 추세 전환 시그널이 떠 있고요. 다른 보조 지표들을 보면 RSI가 지금 좀 꺾이고 있고 stochastic RSI는 지금 조금 올라가다가 단기가 지금 횡보처럼 보이네요. 그리고 MACD 같은 경우도 조금씩 오름 추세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마무리된 7시 이후에 다음 캔들이 어떻게 스타트하느냐, 아래 꼬리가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를 좀 보셔야 될 것 같다. 그거에 따라 만약에 아래쪽 꼬리가 생기면 1시간 봉에서도 여기 추세 전환 시그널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 코인도 지금 당장 어떻게 뭐 바로 들어가거나 바로 뭐 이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좀 추세를 봤다가 아예 그냥 들어갈 것 같으면 여기 이제 꼬리, 오늘의 최고점 있죠? 예, 최고점이 0.08585입니다. 예, 그죠? 차라리 요 근처에서 1차 대기를 하는 게 어떨까? 8585. 요 시간대 올라왔네요. 예, 하는 게 어떨까? 하지만 지금 원봇 RSI가 롱 시그널이 떴고 볼륨도 지금 좀 올라가고 있어서 이 코인은 좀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예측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코인 하나 보고 이제 떨어진 코인들, 예, 좀 한번 보겠습니다. 요런 이제 1000이라고 적혀 있는 건 이제 밈코인이라 그래서 저희가 차트 제공하진 않고요. 이제 샌드박스, 예, 뭐 1000원 만에 보이지만 큰 폭은 아닙니다. 이제 5%대 지금 상승하고 있는데, 네, 하이켄아시로 봐서는 좀 더 아래 꼬리 없고 없고 아주 작게 있고 작게 있고 지금 윗꼬리가 그래도 조금 더 높죠. 그래서 지금은 추세 전환 시그널이긴 합니다만 지금 볼륨 같은 경우도 올라오고 있고 RSI도 아주 더디지만 조금씩 올라오고 있고 stochastic, 그 다음에 MACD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30분 봉으로 한번 볼까요? 네, 30분 봉에서도 좀 오히려 좀 30분 봉으로 봐서는 좀 떨어지려다가 좀 추세 전환은 올라가는 것 같죠? 지금 제가 볼 때는 조금 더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합니다. 자, 우리 원봇 차트는 한번 보겠습니다. 원봇 차트도 이제 올라갈 만큼 올라갔고 원봇 차트는 이제 꺾일 거다 이렇게 이제 보여주네요. 자, 여기서 3시에 롱 시그널이 나와서 지금 조금 올라갔죠? 올라갔지만 크게는 더 많이 못 오르지 않을까라는 게 지금 이제 보여집니다. 1시간 봉의 하이켄아시 아까도 봤지만 지금 쭉 올라가다가 지금 추세 전환 시그널이 나오는데 다음 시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올라도 여기 지금 쏜 부분 여기죠. 0.6139, 예, 요 라인 정도지 않을까. 한 4시간 봉도 볼까요? 최근에 올라온 적이 있는지. 예, 별로 없죠. 예, 만약에 간다면 이때쯤 4월 달까지 가야 되는데 4월 달까지 만약에 간다면 여기가 되겠습니다. 이제 요 가격대가 얼마냐면 0.6173입니다. 6173. 여기 제가 6175 정도 그었잖아요. 네, 요 정도까지는 조금은 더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일반 캔들로 바꾸니까 위아래 일단은 똑같습니다. 일반 캔들도 어떤 위아래 무빙을 좀 주고 있기 때문에 요 근처 올라가도 요 0.6175 여기 정도를 맞고 요렇게 내려오든 지금 여기서 서서히 빠지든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드는 그런 캔들입니다. 자, 가장 하락한 코인 한번 보겠습니다. 자, 리나와 NKN이네요. 리나와 NKN, 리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리나는 제가 아카데미 때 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원보 차트는 2일 차트는 이렇게 좀 상방을 알려주지만 이 코인은 숏 시그널이 뜬 만큼 좀 더 떨어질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유는 좀 큰 관점으로 이 코인이 워낙 많이 올랐던 코인입니다. 우리 FOC 멤버들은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일주일 차트나 이렇게 보면 좀 떨어질 것 같지만 3주 차트를 보면 아직 떨어질 그런 공간이 좀 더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이는 아니더라도 0.014대까지는 떨어졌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지금 원봇 RSI도 숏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1시간 봉 제가 하이케나시를 한번 바꿔볼게요. 네, 1시간 봉 하이케나시 지금 아주 소폭 반등은 나올 것 같지만 글쎄요. 아직까지는 약간의 오름 추세로 바뀌긴 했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더라도 소폭 정도 올라가다가 떨어지지 않을까. 이 코인이 당장은 다시 치고 올라갈까? 글쎄, 워낙 많이 빠져서 한번 쭉 치고 올라갔다가 다시 빠질지 모르겠는데 여튼 뭐 꼭 오늘 내일 뭐 이렇게는 제가 장담할 수 없지만 0.014대 가격까지는 한 번은 빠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해 보는 그런 코인입니다. 그래서 일단 원봇 RSI가 S이기 때문에 L, long이 뜬다면 조금 소폭 반등이 나오겠지만 아주 큰 반등은 아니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NKN 두 번째로 하락한 코인입니다. 자, NKN 같은 경우도 이제 소폭 상승 부분을 남겨놓고 있지만 일단 떨어지는 기울기는 숏이죠. 예, 여기서도 지금 숏 시그널을 주면서 쭉 빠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하이케나시 한번 볼게요. 하이케나시로 바꿨을 때도 예, 더 떨어질 각이 보이고요. 얼마나 더 떨어질까 볼 것 같으면 4시간 봉으로 이렇게 맞춰보면 예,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그죠? 지금 4시간 봉으로 보더라도 지금 하이케나시 윗꼬리가 없기 때문에 더 빠질 것 같은데 뭐 여기까지 빠질 수도 있고 또는 더 많이 빠진다면 여기 밑에, 그죠? 여기서도 이제 많이 빠졌다가 반등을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좀 소폭 반등은 이 근처 어디선가 나올 수는 있을지 몰라도 네, 요 부분을 뚫고 0.1134까지는 아마 무난하게 며칠이 걸려도 빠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도 숏 시그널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시그널을 보고 또 원보 차트 올라가겠지만 바로 올라간다기보다 조금 이 RSI 추세도 생각하면서 우리가 좀 대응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3주 차트를 보니까 조금 더 빠질 각이 남아 있지요. 그래서 조금은 왔다 갔다 반등은 줄 수 있을지 몰라도 NKN도 조금 더 빠질 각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전체적으로는 이제 원봇 도미넌스라든지 이렇게 오전보다는 많이 빠졌기 때문에 조금은 더 하락의 어떤 느낌. 하지만 또 오늘 또 밤부터 시작되는, 오늘 밤 해봤자 저쪽 그 미국 쪽은 이제 월요일이 시작되겠죠. 주식이라든지 장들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또 당연히 가격 변동은 있을 예정이니까 항상 미국의 증시라든지 경제도 꼼꼼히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오전에 그 브리핑하면서 또 이번 주 주요 발표에 대해서 또 여러 가지 또 이제 안내해 드렸잖아요. 네, 그런 부분도 신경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월요일 같은 경우 미국 밤 10시 45분에 미국 서비스 구매 관리자 지수가 발표가 있고 또 ISM 비제조 고용 지수가 있습니다. 저에게 이제 아카데미 교육 받으신 분들 알겠지만 50점 기준으로 높다 낮다에 따라서 이제 시장이 조금 반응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6월 6일 내일은 현충일인데 다들 또 쉬시는지 어떠신지는 모르겠으나 무엇을 하던 간에 FOC와 꼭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밤에도 변동성 체크하시고 그 이후에 어떤 방향성이 결정나면 트레이딩해도 늦지 않고 내일 트레이딩해도 늦지 않습니다. 너무 조급하게 뭔가를 하려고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FOC 저녁 브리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